안녕하세요, 키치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두 번째 하울 영상이자 룩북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오버듀 플레어라는 브랜드이고요. 이 후드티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가오리 핏이고 그 다음에 기장은 약간 크롭 기장이어가지고 일반 후드티보다는 좀 더 감각 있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. 이렇게 청바지랑 코디해가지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 원피스랑 같이 코디하니까 또 다른 빈티지한 멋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넥 부분이 V넥으로 깊게 파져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분홍색 컬러의 폴라티랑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. 이 밝은 그레이 톤의 컬러가 핑크색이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만약에 집에 이렇게 밝은 그레이 컬러의 뭐 후드티라든지 맨투맨이라든지 있으신 분들은 핑크색 티셔츠나 아니면 핑크색 폴라티랑 레이어드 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어두운 아우터를 계속 입고 다니면 지겨우니까 어두운 아우터 딱 벗었을 때 이렇게 화려한 무드의 룩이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컬러감이 있는 그런 니트를 한번 골라봤고요. 이것도 앤아더스토리즈 제품이에요. 딱 보자마자 저는 니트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입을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컬러 조합이 되게 세련되면서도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요. 왜냐면 그레이랑 레드랑 핑크 조합이 딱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레더 스커트랑 코디를 해가지고 좀 특별한 날 아니면은 미팅 있는 날 입고 가기 좋게끔 그렇게 코디를 해봤고요. 근데 이 니트가 참 이렇게 레더 스커트랑 코디를 하면은 되게 여성스럽고 우아해 보이고 그 다음에 청바지랑 같이 코디를 하면은 갑자기 확 빈티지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되게 두 가지의 매력을 가진 니트 같아요.
약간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제가 니트를 코디할 때 바지나 치마 속에 넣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핑크색이 좀 끝부분에 있다 보니까 바지랑 치마 속에 넣으면 이 핑크색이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게 아쉽긴 했는데 그래서 꺼내 입어야 돼요. 그리고 여기 넥라인도 그냥 단순히 한 가지 컬러로 떨어뜨린 게 아니라 이렇게 화이트, 그레이, 레드, 핑크 이거를 얇게 라인으로 처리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게끔 처리를 한 것 같아요. 앤아더스토리즈 브랜드 중에서 파리에서 디자인되어서 나오는 라인들이 있는데 제가 그 라인에 좀 저도 모르게 끌리나 봐요. 모르고 봤는데 이제 그 라인이더라고요, 이것도. 이 코트는 제가 요즘에 교복처럼 입고 다니는 코트이고요. 낫띵리튼이라는 브랜드에서 구입을 했어요. 이 낫띵리튼이란 브랜드를 간략히 소개를 드리자면은 되게 깔끔하고 클래식한 옷들인데 약간의 디테일을 줘가지고 좀 평범해 보이지 않은? 그리고 되게 소재들을 되게 고급스러운 소재를 좀 합리적인 가격에 쓰더라고요. 그래서 좀 관심이 갔던 브랜드인데 이렇게 코트 안에 패딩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한파에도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주 손이 가는 아이템이고요. 카라에 양털 처리를 해가지고 좀 포인트로 귀엽게 입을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. 그리고 요게 타입이 숏기장이랑 롱기장 두 가지 버전이 있었는데 저는 좀 더 따뜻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롱기장으로 선택을 했는데 되게 잘한 것 같고요. 마음에 들고요. 그다음에 이 양털 카라는 분리할 수 있어가지고 좀 덜 귀엽게 더 클래식하게 입고 싶을 때는 요거를 제거해서 입는 방법도 있고요. 그리고 날이 많이 추워지다 보니까 이런 니트 소재 바지를 꼭 한번 구입을 해서 입어보고 싶었는데 정말 따뜻하고 후회가 없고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에 조거 팬츠가 되게 유행을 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조거 팬츠 형태로 된 걸 사봤는데 확실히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좀 클래식한 코트에 이제 같이 매치를 하니까 되게 귀엽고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
이 코디 같은 경우에는 좀 특별한 날? 친구들이랑 저녁에 이제 좀 분위기 좋은데 가기로 한 날 입기 좋은 코디이고요. 벨벳 소재의 블라우스로 어깨에 이렇게 뽕이 들어가서 포인트가 되고요. 스커트랑 코디해도 되게 여성스럽고 무드 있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연청 바지랑 매치를 해가지고 좀 화려함을 살짝 이제 죽여주는 코디를 해봤어요. 이게 소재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름 저렴한 가격이었는데 사람들이 되게 비싸게 봐주더라고요. 그래서 벨벳 소재는 좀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벨벳 소재가 따뜻하기도 해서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코디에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렇게 핸드메이드 코트를 사놓고서 너무 추워지면은 갑자기 활용도가 확 떨어지니까 그게 되게 아쉽잖아요. 그래서 좀 퍼코트랑 같이 핸드메이드 코트를 레이어드 해가지고 따뜻하고 그리고 예쁘게 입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퍼코트. <laughs> 그리고 핸드메이드 코트랑 퍼코트랑 벨벳 블라우스 모두 저는 이제 같은 계열의 컬러로 좀 tone on tone 코디를 해봤어요. 어디 가가지고 퍼코트 벗고 핸드메이드 코트랑 벨벳 블라우스만 입고 있어도 되고 아니면은 퍼코트랑 핸드메이드 코트 둘 다 벗어두고 벨벳 블라우스만 입고 있어도 되게 무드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씩 이제 벗어주면서 제가 되게 오늘 한 번에 이제 친구들한테 다양한 코디, 다양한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거죠.
좀 더 이쪽으로. 흰색, 오케이.
퍼코트의 코디를 좀 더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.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랑 같이 퍼코트를 코디를 해봤어요. 그래서 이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를 픽한 이유는 이 퍼코트와 좀 톤이 잘 맞아가지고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퍼코트를 좀 더 발랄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집에 가지고 계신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 또는 스커트랑 같이 매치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이렇게 반팔 원피스랑 매치를 했는데요. 날이 좀 더 추워지면은 이 위에 니트를 입고 같이 코디를 해서 좀 더 따뜻하게 입을 수도 있고요. 혹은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를 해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이렇게 퍼코트랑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도 충분히 잘 어울릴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
그레이 후드티랑 같이 코디한 원피스는 워치아웃 베이비라는 브랜드의 원피스이고요. 이 원피스는 제가 패턴이 되게 유니크하고 컬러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구입하게 된 건데, 이렇게 보시면은 컬러가 이제 네이비 패턴에다가 옅은 청록색 그리고 레드 컬러의 플라워가 포인트로 들어가서 그레이 컬러의 후드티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기장이 굉장히 롱한 기장이어가지고 제가 키가 162인데 정강이 정도까지 오는 길이감이 되게 좋았고, 후드티랑 그리고 스니커즈랑 같이 코디를 하니까 좀 더 원피스가 발랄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이런 원피스는 어떤 아이템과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여성스럽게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좀 발랄하게 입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, 좀 더 색다른 코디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후드티랑 원피스랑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.